네, 이 시간 우리 이 저녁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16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실 텐데요. 요한복음 19장 16절부터 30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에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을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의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청년 1국을 섬기시고 그리고 양육국을 섬기는 우리 사랑하는 유형민 목사님 나오셔서 사형장의 십자가가 왜 영광이 되었는가라는 제목으로 귀한 말씀 전해주실 텐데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큰 박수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이 갑자기 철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순간 경적이 삑 울리면서 그 기차가 시각장애인을 향해서 이렇게 돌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을 보지 못하는 그 시각장애인이 갑자기 놀라서 난간으로 몸을 피신한 거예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너무 급하게 일어난 일이라서 그 난간에 떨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보지 못하는 그 사람이 갑자기 얼떨결에 달려오는 기차 때문에 난간에 매달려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떤 도움도 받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난간에 매달린 채 그저 누군가가 지나가기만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손에 힘이 빠져나가는 그때쯤 부스럭부스럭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매달려 있던 그 시각장애인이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을 한 거죠. 근데 자신의 그 급한 마음과는 다르게 그 주변에 지나가던 사람은 느긋하게 그 시각장애인 앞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자기의 마음은 급하니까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빨리 구해주세요 라고 외치는데 그 사람은 느긋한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을 구해준 한 행인이 갸우뚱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실 당신이 매달려 있던 난간은 3m도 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사실 앞을 보지 못하는 그 맹인이 자신이 정말 높은 곳에 매달려 있다라고 착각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맹인처럼 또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처럼 영적으로 눈이 흐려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이 무엇인가 라고 이야기하면은 그 이견이 없이 누구나 십자가를 꼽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한 외국인이 대한민국에 와서 놀랬대요. 무엇 때문에 놀랬냐면은 아니 십자가가 이렇게 많은 나라는 처음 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곳곳에 너무 대한민국에는 십자가와 교회가 많은데 이렇게 십자가가 많은 나라는 나는 난생 처음 본다라는 거죠. 근데 이 십자가가 여러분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십자가로 교회도 세우고요, 첨탑도 세우고요, 또 여러분 액세서리 중에서도 또 목걸이 중에서도 십자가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PPT를 한번 띄워주실래요? 십자가 이미지. 네, 여러분 요 십자가 목걸이인데 얼마쯤 되어 보이세요? 얼마쯤 되어 보이세요?
한 100만 원? 50만 원? 우리 혹시 교제하는 형제님들 계시면은 귀를 막아주세요. 430만 원입니다. 정말 어떤 자매님도 저게? 이러면서 430만 원인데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이 십자가 목걸이가 굉장히 명품들 중에서도 굉장히 비싼 모양으로도 이렇게 팔리게 된다라는 거죠. 십자가라는 이미지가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에게 그렇게 낯설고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다음 PPT. 우리 한번 이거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 1세기 사람들은요, 오늘날 우리와 다르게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좋아하지 않았다. 십자가는 언제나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불쾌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를 갖고 설교하는 거는 핍박이 자연스럽게 따랐다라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도 주세요. 이것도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여러분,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이 미친 짓이라고 여겨졌다는 거예요. 이처럼 십자가가 본래 숭고하고 아름다운 가치를 상징했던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어떤 것이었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렸다라고 하는 우리가 그런 말을 자주 사용하는데 십자가는 사형장의 도구였습니다. 오늘날로 따지면은 고문하는 전기의자, 어떤 사형대 처형, 누군가를 처형하는 그런 사형 도구였다라는 거예요. 매우 끔찍한 도구였던 거죠. 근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전했다고요? 십자가 설교, 십자가를 전했다라는 겁니다. 지금으로 따지면은 누군가가 사형장에서 죽었는데 그 사형 도구를 상징으로 그 사람을 믿어야 된다라고 설교하고 그 전도하고 다녔다라는 거예요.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심지어 이거는 너무나 끔찍한 형벌이어서 십자가는 이 로마 제국 시대 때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은요, 일단 로마인들에게는 아무리 중범죄를 저질렀어도 이 십자가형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반역자, 완전 나라 체제를 전복시킬 만한 고위험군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이 십자가형이 허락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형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십자가에 매달리면은 어떻게 되냐면 내 왼손과 오른손에 또 내 다리에 못이 박힙니다. 근데 그 박힌 상태에서 그 십자가에 위에서 매달렸다라는 건요, 이 사람을 단번에 그냥 처형해서 고통 없이 죽이겠다라는 오늘날 처형 방식과 다르게 가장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가장 그 오랫동안 고통이 지속되도록 끔찍하게 서서히 죽어가게끔 일부러 의도한 사형 장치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형수를 오늘 여러분들, 우리는 그 사형수를 믿고 그 사람을 우리 인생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며 이 자리에서 찬송하고 찬양하며 예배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오히려 옛날 1세기 사람들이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면은 그 사람들이 기가 막힌 일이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을까요? 신명기 21장 23절 말씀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로마 제국 시대 때도 사형수들을 처형하기 위한 도구가 십자가였다면 유대인들에게도요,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은요, 나무에 달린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저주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도 버림받았고 하나님께도 외면받았다. 가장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야훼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입장에 있어서 가장 치욕스럽고 가장 불명예스러운 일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길이 바로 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름답고 숭고한 이미지와 그런 느낌의 그런 요소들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는요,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우리 한번 가정해 봅시다. 정말 유명한 사형 엄청난 큰 죄를 지었다고 해서 사형당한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 사형당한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그 사람을 따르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십자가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참된 진리라고 믿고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여러분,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은요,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게 없대요.
바울이 얼마나 여러분 엘리트인이었는지 아십니까? 그는요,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고요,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굉장히 유대교에서 유명한 학당에서 또 유명한 그 학자 밑에서 배웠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 바울을 살펴보면은 자랑할 것이 분명히 십자가 외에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바울은 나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게 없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도대체 왜 무엇이 바울의 이런 입술의 고백을 가능하게 했냐라는 거죠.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사하여 주셨다는 그 복음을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정답입니다. 십자가가 정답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신앙의 연차가 쌓일수록 이 십자가의 진리를 간과하고 살아갈 때가 많아요. 성경책을 펼쳐도 설교를 들어도 늘 들었던 그 내용, 3일 만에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사해 주시고 부활하셨다, 마치 마법 주문처럼 그냥 딸딸딸 외워서 우리 지식 속에서는 알고는 있지만 더 이상 그 십자가가 내 마음을 치지 못하고 감동이 없어서 나에게는 그냥 메말라버린 땅 같은 것, 그냥 메말라버린 어떤 그 무엇. 우리가 이 십자가에 대해서 묵상하는 일이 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예수님은요, 빌라도, 그 로마 제국의 그 빌라도 회장에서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재판을 받으신 거죠. 그 재판을 받으셨는데 그때 유대인들, 그 재판에 참여했던 그 유대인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그냥 소리치고 난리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온갖 조롱과 온갖 조소 섞인 말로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죽여야 된다라고 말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냐면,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등되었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요, 죽은 사람도 부활시키셨고요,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셨고요. 죽은 사람과 더불어서 또 그 사람을 살리고 나을 수 없는 병까지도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셨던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아주 무기력하게 아무런 변명도 없이 그냥 아무 말 없이 그 십자가에 끌려가셔서 죽으셨다라는 것은, 이것은 예수님이 그냥 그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그 권력과 통치자들의 힘 때문에 강제로 끌려가서 강제로 죽임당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의도적으로 자신이 죽으셨다라는 겁니다. 저를 따라해 봅시다. 의도적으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의도적으로 죽으신 거예요. 혹시 누군가를 위해서 여러분들 내가 목숨을 바쳐서 희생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가 거꾸로 예수님의 입장에 있어서 내가 이렇게 큰 고난과 고통을 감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것을 감내할 사람이 혹시 이 자리에 있습니까? 근데요, 예수님은요, 그 길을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됐죠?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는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했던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예수님을 따랐던 마리아, 가족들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잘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들은 골고다라고 하는 그 해골못이라는 그 언덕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매달려서 고통스럽게 죽는 모습을 보면서 끝났다, 이제는 실패했다 라고 좌절했을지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를 피하지 않으시고 그 자리에서 매달려 죽으시면서 하셨던 마지막 말씀이 무엇이냐면, 저를 따라해 봅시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은 그 죽음의 길을 의도적으로 가셔서 그 죽으신 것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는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의 눈으로 보면은 그것은 실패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오늘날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고 우리가 전심전력하여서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그 십자가는 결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대했던 구원이 최종적으로 완성되었다라는 거예요. 실패가 아니라 완성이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전체 절을 다 가져오지 않았고요. 이 부분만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는요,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의 내용을 읽으면서 이런 상상들을 해보십니다. 그래도 나는 만약에 내가 2000년 전으로 돌아가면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나는 유대인처럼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는 않았을 거야. 나는 그들과 다르게 그렇게까지 예수님을 핍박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박해하지는 않았을 거야. 나는 어쩌면 예수님을 더 잘 믿었을 수도 있어 라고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 돌아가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리고 나서 승천하셨습니다. 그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면 2000년 전에 십자가 사건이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계실까요? 살아서 계시는 거예요. 살아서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이 예배 현장 속에서도 살아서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사실이 무엇이냐면 2000년 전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한 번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다로 끝난 게 아니라 오늘 예수 믿고 있는 우리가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를 또 한 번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가 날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내 이성과 지식을 통해서 제한하면서 그 예수님의 역사가 내 삶 가운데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믿는 그 순간 우리는 예수를 믿지 않고 핍박하는 자들이랑 똑같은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없어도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신앙을 잠시 접어두고 직장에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성공을 위해서, 승진을 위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 잠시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처럼 우리가 가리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누군가가 관계할 때도 우리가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없이는 우린 바뀌지 않습니다.
죄송하지만 세상에 유명한 공자, 맹자, 철학가들, 도덕적인 사람들 엄청 많았습니다. 우리가 본받고 존경할 만한 인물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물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사람들처럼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완전한 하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무엇이 못 박혀야 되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내 자아가, 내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자기 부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자아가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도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는 마음이 있지만은 정작 내 자신에게 있어서는 관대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설교하고 있는 제 자신에게도 똑같아요. 우리는 잘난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장점보다 단점이 많은 사람입니다. 근데 그런 우리 청년부 여러분들을 한 명 한 명을 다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친히 돌아가셨다라는 거. 이것은 사랑의 완성이라는 거예요. 저를 따라해 봅시다. 사랑의 완성. 체코의 한 교량, 철교 위에서 일을 하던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영화 모스트라 그래서 이게 영화로 제작이 됐는데요. 체코에서 그 철교에서 교량을 이렇게 스위치를 올리면은 그 다리의 교량이 이렇게 쫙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강가가 있기 때문에 배가 지나가면은 그 교량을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스위치를 올려서 이 교량을 올려야지 배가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배가 다리를 부딪히지 않고. 반면에 그 철도에 기차가 오면은 그 신호에 맞춰서 또 버튼을 눌러야 돼요. 그래야지 올라가 있던 그 교량이 내려가면서 기차가 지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일을 하던 한 남성이 있었는데 그 남성이 어느 날 자기 아들하고 자기가 일하는 근무지에 와서 그렇게 아이와 놀면서 그렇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잠깐 한눈 판 사이에 갑자기 삐삐 하면서 기차가 수백 명이 타 있는 기차가 갑자기 예고 없이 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교량을 안 열어주면은 그 기차가 교량 위에서 결국엔 강가로 떨어지기 때문에 수백 명이 죽을 수 있는 그런 위험 상황에 처하게 된 거죠. 그래서 자기가 빨리 가가지고 자리에 위치해서 교량을 올리려고 했는데 자기 아들이 정신없이 강가에서 놀고 있는데 보니까 그 교량 한가운데에 끼어 있어가지고 발을 못 빼고 있는 거야.
근데 그 교량을 올리는 거를 하게 되면은 그 아들이 결국에는 그 기계에 끼어가지고 죽게 되고, 근데 그 교량을 안 올리게 되면은 그 기차 때문에 그 기차 안에 있는 모든 수백 명의 승객이 죽게 되는 그 절체절명의 그 위기의 순간에서 양자택일의 선택을 하게 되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 남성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아세요? 자기 아들을 희생했어요. 결국에는 수백 명의 시민들을 구하는 걸 선택했습니다. 그 버튼을 누르는 순간 교량이 내려오면서 길은 연결되었지만 그 가운데 있었던 자기 아들은 비명을 지르면서 죽었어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요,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요, 가장 사랑하는 자기 아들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그 비명 지르는 그것을 목도하시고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이 때로는 지식적인 차원으로만, 머리로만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면서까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다는 거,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헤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영적인 상태가, 나의 영적 민감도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 라는 것을 체크하기 위한 좋은 하나의 기준은요, 예수님을 떠올려 보세요. 예수님을 가장 열렬히 사랑했던 그 첫사랑의 마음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저는 우리 사랑의 교회 청년들이 이 시대 가운데 실패와 고난이 난무하는 시대지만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과 동일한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청년이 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묵상하길 원합니다. 제 설교 다른 거 오늘 없습니다. 십자가만 얘기했습니다. 근데요, 그걸로도 너무 충분해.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주시는 음성과 메시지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것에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내 마음에 걸려있는 거, 하나님 앞에 아직 내려놓지 못하는 거 있다면 여러분 내려놓으십시오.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향해서 그것을 들고 나아가십시오.